아, 더워. 여기가 어디지? 어? 누구지? 어? Hello! 어?
아!
거미!
하유님!
거미지 형이잖아! 챔보!
아,
뭐 하는 거예요?
여기 영릉이라고 세종대왕이 묻은 곳인데 엄청 유명해요.
미션? 역사 공부를 해요. 고기를 먹을 수 있다고?
에이, 퀴즈 푸는 것은 껌이지.
시! 퀴즈 풀러 go go!
고고! 오, 가자! 세종대왕 좀 알아봅시다.
세종대왕! 오늘 우리 이거 꼼꼼히 봐야 돼요.
꼼꼼히 봐야죠. 우리는 고기 먹고 싶으면 많이 봐야죠.
응. <laughs> 우리 이따 퀴즈 풀려면은 자세히 외워야 돼.
전 다른 거를 알고 있어요.
사남, 사남 사녀 중 셋째 아들. 우리 세종대왕님의 본명은 성은 이, 이름은
도자, 도입니다. 도, 도, 외자입니다.
도 외자입니다.
외자.
더 알아보러 가시죠.
가볼게요. Let's go.
가볼게요.
<laughs> 맨.
아, 이게 세종대왕님의 어진입니다. 챔보님은 외국인이시지만 한국말을 잘하시잖아요.
어? 한글을 두 시간 만에 배울 수 있습니다.
두 시간 만에요?
진짜요. 왜냐면 그 입 모양, 혀 모양을 따라하는 모양들이라서
오. 그럼 실제로 챔보님도 두 시간에 이렇게 자음 모음을 두 시간 만에.
그런 것도 있어요. 진짜로 두 시간 만에 할 수 있어요.
오, 대단하시다.
추국이 어, 눈이 좋으시네.
꾸기도.
<laughs>
네. 이만주 정벌도.
아, 하늘 말고 태양이죠, 태양.
앙부일구.
방부일구 동그란 그런 구?
동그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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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아, 그런 구일 수도 있고. 아,
챔보 십이, 십이간지 알아요? 십이간지?
알죠? 그럼 여기 혹시
그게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G부터 시작하거든요.
G부터 시작하고
이게 제가 읽어볼게요. 자, 축, 인, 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예요. 시계예요. 시계 모양. 그래서 여기가 열두 시.
음,
이렇게 열두 시부터 이렇게 오는 거거든요. 두둥, 둥둥둥. 서 있는 북. 이 북의 이름은 건고래요. 건고. 네, 그래서 서 있는 북이라는 뜻이랍니다.
건고.
챔보, 이게 한국 전통 악기들인데 여기 중에 아는 악기 있어요?
해금만 그 이름만 본 것 같은데 나머지는 처음으로 보는 것 같은데요?
어, 해금 하나? 어, 약간 실로폰 같다, 실로폰.
오, 그러니까 편종 종.
어, 이제 편종 들어볼게요. 종같이 생겼는데? 어, 이거 약간 그거 같다.
오,
그 종 이렇게 띵띵 하는 거 뭐지, 이름 이거?
자일로폰?
어, 이거 실로폰 같은데?
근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어, 이거 실로폰인데? 와!
오, 유네스코. 와, 오.
퀴즈 맞추는 거?
껌이지.
하이유! 퀴즈를 풀러 왔어요. 자, 퀴즈 주세요! 우후!
할 수 있다.
세종대왕의 본명. 어?
분명 어!
성은 기억나. 이.
그리고 이름에 저 기억해요.
어.
도, 이도.
자, 정답!
정답!
하나, 둘, 셋.
이도!
이도!
예!
우후!
아이, 까비지!
전시실 딱 들어가자마자 있었잖아요. 오른쪽 벽면에.
다음 질문 부탁드립니다.
다음 문제예요. 질문 아니에요.
다음 문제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 최초 해시계?
우리나라 최초의 해시계?
아까 그 공중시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자, 우리 두 개씩 외우기로 했죠?
앙부 일, 구!
그 다음에 일, 구, 앙부 일, 구!
앙부 이구!
우! 라미씨!
야, 너 다섯 개만.
아, 열 문제 중에서 다섯 개 이상 맞추면은 밥을 먹을 수 있대요. 아, 너무 배고파. 세 번째 문제 주세요!
시작! Let's go!
세종대왕이 좋아하는 음식은?
세종대왕의 좋아하는 음식은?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
이거 아재 개그 아니에요?
어? 아재 개그라고요, 이게?
아, 알려드릴까요? 세종대왕이 가장 좋아하는 우유는?
우유요?
네.
서울 우유는 아니겠잖아.
아니죠. 알려드릴까요?
네.
아여, 어여, 어여, 우유. 아!
우리 한국인이니까 틀리더라도 김치 갈까, 김치?
음. 김치? 그때는 고추 있었어요, 한국에서? 그럼 백김치. <laughs> 외쳐볼까요? 백김치. 하얀색 김치. <laughs> 맞을까요?
아, 근데 고춧가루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없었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백김치?
백김치.
<laughs> 정답 백김치!
<laughs> 백김치로 백... 백김치! 아니에요?
정답 뭐예요?
고기를 안 좋아하는 사람 없잖아요, 이 세상에서.
근데? 그냥 정답이 고기야? 자, 네 번째. 어, 형제는 몇 명일까요? 아까 나 기억나.
어? 기억나죠? 남자도 있었고 여자도 있었고.
자녀의 세 번째 아들이라 그랬거든요. 내 기억력이 정확해요.
인정, 인정.
여덟 명.
총 여덟 명입니다!
여덟 명! 정답!
어이!
오!
한글날은 언제일까?
한글날은 언제일까? 아!
아, 십이월 이십오일!
한글날? 그거는 크리스마스잖아요.
농담이에요, 농담. 알죠, 알죠.
아, 나 기억나!
어?
Ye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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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구월일걸, 구월. 에?
시월이야. 구월 마지막 주에가 지금 추석이에요. 그리고 나서 시월 이일이 평일인데 그 다음 날이 한글날이에요. 그래서 시월 삼일이야. 정답!
어, 정답!
시월 삼일은 개천절. 아,
개천절!
한글날이 아니었어? 아, 이런 이런.
하이유
소리 퀴즈래요. 사운드를 듣고 맞추는 거예요.
오. 아까 앙금이라는, 아, 해그, 갑자기 앙금떡 땡, 뭐, 땡기네요.
안 해금 해금. 앙금이 아니라. 앙금 먹고 먹고 떡 땡겨.
<laughs> 아! 태평소. 아니죠?
해금이죠.
아, 예, 맞아요. 태평소는 이렇게, 그렇죠. 테스트하고 있었어요.
진짜로? 진짜로?
기억하시는지 그냥 확인해보고 싶어서 던지는 거였어요.
아, 나를 테스트하고 있었다고요? 정답! 해금!
해금! 에!
하이유
아, 네 글자. 세종대왕! 세종대왕!
다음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let's go. 고기. 아까 세종대왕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세 글자? 아, 삼겹살! 삼겹살! 아, 맞지? 오, 뭘까요? 아, 리을, 가나다라, 마, 바, 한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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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해드릴게요.
어? 거북이? <laughs> 호랑이?
야! 야!
호랑이. 우후. 어, 어. 묘지? <laughs>
어. 아!
영릉!
맞아!
하이유.
우리 퀴즈 풀었는데 뭐 먹을까?
어, 삼겹살이다, 삼겹살.
와, 가자!
퀴즈 다섯 개 이상 맞추면은 맛있는 거 먹으러 오기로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 삼겹살 그리고 가브리살이랑 항정살 있어요. 여주가 도자기로 유명한 도시여가지고 이렇게 도자기 다 도자기로 그릇을.
예쁘게 하셨네요.
뭐 먹을래요?
물, 물냉.
물? 저는 비냉. 물냉 하나, 비냉 하나.
Oh yeah.
네.
그렇죠. 기름 다 잡아서 완전히 볶음 말고.
어. 음!
오! 감사합니다. 오.
더우니까 냉면이랑 같이 먹어야 돼.
음. 음.
음!
소리도 좋다. 후룩후룩. 내비.
아.
아. 음. 음.
맛있어요?
다양한 반찬이랑 섞어서 맛이 복잡해요.
와.
너무 좋아요.
나 맛이 복잡해요?
복잡한 좋은 복잡한.
다양해, 다양하다.
음.
음!
음. 오, 역시 톡을 먹어야 제맛이지.
와. 진짜 부드럽다.
음.
음! 역시 고기를 먹어줘야 돼.
어? 너무 맛있는데?
음, 우리 서로 싸주기로 했어요. 자, 삼겹살 하나, 그리고 그리고 항정살 하나.
오.
그래서 자, 비냉.
비네가 오.
비냉 살짝 올리고.
우와.
이거 한 입에 가능해요? 한 입에 가능?
까비지.
야, 오, 뜨거워, 뜨거워. 음, 음, 맛있어요? <laughs> 볶음 김치.
먹어. 그리고
마늘 좋지, 마늘 좋지, 야채 좋지.
차채도 필요합니다. 오.
아, 아름다운데 좀 짜 보이는데.
<laughs> 아, 뜨거워, 뜨거워.
아.
아. <laughs>
음.
챔보, 이거 솥뚜껑 뭘로 만든지 알아요?
요. 쇠로 만든 거 아니에요?
새?
쇠?
또!
No?
No!
그럼 뭐예요? 황금이에요?
이거는 주물로 만든 거예요. 주물로 만든 솥뚜껑이어가지고 더 잘 익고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옆에 김치전골도 주물 전골판이에요.
주물. 오.
김치랑 고기랑 버섯도 들어있어. 와.
야. 아. 오.
너무 맛있어.
부들부들하죠?
부들부들. 음.
음.
아. 우리 역사 공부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역시 고진감래네요.
<laughs> 고생감네.
와. 짠.
짠! <laughs> 음, 여기가 이제 한글 시장이에요. 여주 한글 시장.
음.
여기 시장 안에 소년 세종대왕이 있대요.
소년 세종대왕이요.
네, 세종대왕님의 어릴 때의 모습. 그래서 세종왕자?
그럼 세종 왕자 아닐까요?
한번 보러 가보시죠.
<laughs>
아까 세종대왕님 본명이 뭐죠?
이도 맞죠?
음, 이, 이도 왕자님 보러 갈게요.
외자 이도 왕자님.
아, 어디 계신다는 거야? 아이고, 여기 계시네.
아, 왕자님!
아이고, 왕자님!
잘 지내셨어요?
귀여워. 책 읽고 있었어요.
<laughs> 세종대왕 이렇게 보는 건 처음인데요.
<laughs> 아, 아니, 아.
전지 뭐 뭐. <laughs>
<laughs> 어린 세종대왕님의 모습도 봤습니다.
신기방기.
신기방기.
음.
하이유. 아, 여기 여주 두지래요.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주 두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네. 얘를 본따서 지은 건데요. 이 두지잖아요.
뒤주.
뒤주는 옛날에 왜 어르신들이 귀한 곡식을 담아놓고 사용을 하셨잖아요.
네. 아, 그 귀한 것들을 담은 공간이라고 해서 여주 두지라고 한다고
네네네.
음.
합니다.
네, 돈 주고 사기는 너무 이렇게 어려웠던.
비싸고
네. 그래서 그 주변에 나무를 주워다가 만드신 거예요.
지게.
네, 이게 지게인데요.
와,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이게 똥찌개예요.
오.
똥찌개요?
똥찌개? 똥?
똥찌개.
똥?
네, 예전에.
똥찌개요? 그럴 수 있었죠.
여기가 여주분들이 실제로 사용하셨던 물건을 전시해 놓은 공간이라고 합니다. 네. 오.
<laughs> 향기도 좋은데요?
<laughs> 이게 오십 년 신사복이래요. 열아홉 살 때부터 그 재단 하신 분이신가 봐요.
오,
종류별대로 다 있네. 이렇게 기증하신 분들의 성함이랑 네, 생년이 나와 있어요.
좋네요.
사용하셨던 물건들을 여기에 기증을 하신 겁니다.
어.
오, 우와, 이거는 가마예요, 가마.
감아요?
신부 가마.
오.
신부님이 타는 실제 탔었던 가마야.
우와.
그리고 이 앞에는 요강. 아마 이동하다가 길이 너무 머니까 가다가 안에서 볼일을 보지 않았을까요? 음.
천구백오십 년대 초반에 그때 야외 이발소를 운영을 하셨었대요. 그때 군대에서 배운 기술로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우와.
아.
우와.
수가 있어요.
오.
왜 조절이 또 되게,
요즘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오, 어, 저게, 노, 우와.
와!
네, 조절도 되고요.
아, 키가 크신 분들은 또 머리가 이게 벨 수가 없으니까 금손 이런 것도 다 이거 이발 정리함인데 보관함, 이발 보관함인데 이것도 직접 만드신 거고 실제로 사용하셨던 미용 그런 기구들이에요.
이렇게 만드는 거는 쉬운 거 아닌데.
그래서 바리깡도 있고 이발용 가위, 빗 이렇게 있습니다.
하이유.
챔보 오늘 여주 여행 어땠어요?
너무 좋았어요. 고깃집에서 많이 배우고 세종 영릉에서 많이 먹었죠.
네. <laughs> 여주에는 볼거리가 이렇게 많습니다.
음.
세종대왕 전시실에서도 전시되어 있는 것들을 보면서 역사를 배울 수 있고, 그리고 우리 퀴즈 풀었던데 거기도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
이거요. 예,
여주 시장 왔잖아요, 우리가.
어, 너무 좋아요. 어!
어, 원래 여주 시장이 오일장이 열려요. 맛있는 먹거리들도 많고 하니까 오일장 때 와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장 딱 먹었으면 어디 와야 돼요? 여기 여주 두지를 와야죠.
바로 옆에 있는데 볼거리도 많고 배울 점도 진짜 많아요.
여기. 네.
저도 몰랐, 몰랐던 점이 많은데요.
그니까요. 실제 여주분들이 살았던, 썼던 물건들을 전시해놓은 공간이기 때문에 와가지고 여주를 즐겨보세요.
즐겨보세요.
<laughs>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See you!